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배틀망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드는 정수흡수 빌드예요. 이 빌드는 싸고 세고 강해요. 응? 세, 세고 강한 거는 같은 말인가? 아무튼 최고란 말이죠. 파밍도 좋아요. 한 마리만 때리면 나머지는 덤으로 죽거든요. 독특한 매력이 있는 친구입니다. 먼저 캐릭터를 하나 만들어 봅시다. 파밍할 캐릭터니까 파밍 천재 있네. 그러면 파밍 신? 어? 여러분, 저는 신입니다. 정수흡수 스킬은 십일 렙부터 쓸 수 있어서 그때까지는 막 키우세요. 저는 폭발덫과 정화의 불길로 버텼어요. 폭발덫은 튜토리얼 보상으로 받고 정화의 불길은 내사시가 파니까 사시면 됩니다. 어, 액트 원을 진행하면서 받아야 할 gem들이 좀 있는데 순서대로 말씀드리면 전염, 공허조작, 정수흡수를 순차적으로 받으시면 되고 사이렌의 마친곡 이후에는 전염과 정수흡수로 사냥을 하면 됩니다. 사냥 방법은 전염을 먼저 쓰고 정수흡수를 쓰시면 돼요. 둘은 단짝이라서 정수흡수를 전염이 퍼뜨려 주거든요. 아직은 범위도 좁고 해서 살짝 답답할 수 있는데 조금만 렙이 올라도 신세계를 볼 수 있어요. 이렇게요. gem은 갑옷 등의 정수흡수와 공허조작 보조를 장착하시고 또 다른 부위에 전염을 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액트 투로 가봅시다. 이 장은 뭐 별거 없어요. 예리하고 잔인한 퀘스트 후에 이이나 씨에게 제어된 파괴 보조와 시전 속도 증가를 받아서 정수 흡수와 전염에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도적 퀘스트는 모든 도적을 잡으면 됩니다. 그럼 이제 스킬을 한번 찍어보죠. 이 빌드는 렙업도 빨라서 스킬도 쭉쭉 찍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제 새로운 걸 배울 때가 되었습니다. 이 기술로 말할 것 같으면 지금까지 사냥이 그냥 커피였다면 이 기술 후에는 알죠? <laughs> 한결 더 사냥이 편해집니다. 파멸이라는 스킬인데 이렇게 몹들이 녹아요. 정수 흡수랑 잘 섞어서 쓰시면 됩니다. 이 스킬은 떠나보낸 연인 퀘스트를 클리어하고 파멸과 절망을 받고 운명의 흔적 퀘스트 후에 효력 보조까지 연결해주면 더 강력하게 쓸 수 있습니다. 아직 삼 장에서 할 게 더 있어요. 고통격화 보조와 효력 보조를 정수 흡수에 추가 연결합니다. 사 장을 끝내면 빌드에 필요한 거의 모든 gem을 살 수가 있어요. 슬슬 장비도 사고 스킬gem 연결도 마무리해야 하는데 그 내용은 블로그에 잘 정리해뒀으니까 준비가 되셨다면 오시죠. 그럼 극초반 공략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